오늘은 전래동화 콩쥐 팥쥐에 관하여 나누어 보겠습니다. 콩쥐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계모 새 어머니가 팥쥐를 데리고 들어왔습니다. 콩쥐는 새 어머니에게서 구박을 많이 받고 살아왔고 팥쥐는 편하게 살아왔습니다. 옛날 동화에는 계모가 많이 있는데 실제 계모가 많은 것은 아닙니다. 친어머니에게서 구박받은 것은 콩쥐이고 무한한 지지를 받은 것은 팥쥐입니다. 자녀를 키우다 보면 계모 이상으로 자녀를 콩쥐처럼 대할 때도 있고 팥쥐처럼 과잉보호로 키울 때도 있습니다. 한 어머니에게는 콩쥐 같은 엄마와 팥쥐 같은 엄마 행동이 있습니다. 엄마에게서 공격 구박받은 면을 극복하고 노력할 때 내가 한 단계 더 큰 사람이 된다는 것을 이 동화에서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장하면서 성적이 떨어지거나 어머니 기대에 못 미치는 행동을 했을 때 어머니에게 얼마나 구박을 받았습니까? 초등학교 졸업식 날 우등생 못 탔다고, 우등생도 못한 게 갈비 먹으러 왔다고, 삼수에서 고생해서 대학교 들어왔는데 친척들 모인 날 어머니가 삼수 학원비 대느라고 힘들었다고, 쟤 나 없으면 대학교 못 들어갔다고, 과학고등학교 일류대학교 못 들어갔다고 어머니에게 구박받던 행동, 이런 콩쥐 경험이 자식을 더욱 노력하게 만들어 더 크게 만든다는 동화입니다. 물론 극복하지 못하고 주저앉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 동화에서는 한 어머니에게서 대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콩쥐 엄마와 팥쥐 엄마. 콩쥐 경험이 팥쥐 경험보다도 자식을 더 크게 만든다는 이야기입니다. 자식들도 어느 때는 자신의 엄마한테 정말 우리 엄마 맞아? 계모도 저 정도는 아니겠다. 이런 경험을 할 때가 많습니다. 자식을 키울 때 사랑만 갖고는 자식을 올바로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이 70%, 공격, 비난, 콩쥐 엄마 같은 경험이 30% 정도로 보통 이론에서는 중요시 여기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동화를 읽어보겠습니다. 옛날 옛날에 동글동글 콩처럼 귀엽게 생긴 콩쥐가 살았어요. 콩쥐 어머니는 병으로 일찍 돌아가셨지요. 어느 날 콩쥐 아버지는 새 어머니를 맞이했어요. 새 어머니는 팥쥐라는 딸을 데리고 왔어요. 콩쥐는 새 어머니와 팥쥐를 좋아했지만 새 어머니는 늘 팥쥐만 예뻐하고 콩쥐를 미워했지요. 팥쥐도 틈만 나면 콩쥐를 괴롭혔어요. 하루는 새 어머니가 콩쥐와 팥쥐를 불렀어요. 콩쥐야, 너는 나무 호미로 돌밭을 메어라. 그리고 팥쥐는 새 호미로 모래밭을 매려무나. 팥쥐야 건성건성 일해도 금세 끝났지만 콩쥐는 부지런히 일해도 끝이 나지 않았어요. 게다가 호미마저 똑 부러지고 말았지요. 콩쥐는 걱정이 되어 주저앉아 엉엉 울었어요. 그때 하늘에서 검정소가 구름을 타고 내려왔어요. 콩쥐야, 내가 밭을 메어줄게. 걱정 말고 냇가에 가서 세수하고 오렴.
콩쥐가 세수를 하고 돌아오니 정말 검정소가 돌밭을 다 메워 놓았지 뭐예요. 검정소는 콩쥐에게 맛있는 과일도 한아름 주고 사라졌어요. 얼마 뒤 이웃 마을에서 잔치가 열렸어요. 새 어머니와 팥쥐는 잔치에 가면서 콩쥐에게 일을 잔뜩 시켰지요. 독에 물을 가득 채우고 마당에 널어놓은 벼도 다 찢어 놓아라. 참, 배 한 피를 짜는 것도 잊지 말고 이 일을 다 마치면 잔치에 오너라. 콩쥐는 서둘러 일했어요. 먼저 물을 길어다가 큰 독에 부었지요. 그런데 독 밑에 난 구멍으로 물이 줄줄 새는 거예요. 어머나, 이를 어째. 그때 어디에선가 두꺼비가 나타났어요. 콩쥐야, 내가 구멍을 막아줄 테니 물을 채우렴. 두꺼비는 구멍에 몸을 꽉 끼우고 앉았지요. 콩쥐가 물을 붓자 독에 물이 찰랑찰랑 가득 찼어요. 콩쥐가 이번에는 벼를 찌으려고 했어요. 그러자 참새떼가 날아오더니 부리로 벼를 콕콕 쪼는 거예요. 째젝 파드닥 째젝 파드닥. 허이, 참새들이 벼를 다 먹겠네. 콩쥐가 아무리 쫓아도 소용없었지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참새떼가 떠난 자리에 하얀 쌀이 남아 있었어요. 참새들이 고맙게도 벼의 껍질을 모두 벗겨준 거예요. 그때 방에서 달카닥 달카닥 소리가 났어요. 콩쥐가 방으로 들어가 보니 선녀가 베를 짜고 있지 뭐예요. 선녀는 순식간에 배 한 피를 뚝딱 짰어요. 콩쥐야, 이제 예쁘게 꾸미고 잔치집에 가거라. 선녀는 예쁜 옷과 꽃신을 내밀었어요. 콩쥐는 옷을 차려입고 잔치집으로 향했어요. 냇물을 건너려는데 등 뒤에서 큰 소리가 들렸지요. 모두 물러거라. 원님이 행차하신다. 놀란 콩쥐는 허둥대다 꽃신 한 짝을 냇물에 빠뜨렸어요. 어떡하지? 잔치가 끝나기 전에 어서 가야 하는데. 결국 콩쥐는 꽃신 한 짝만 신은 채 서둘러 떠났지요.
그때 마침 뒤따라오던 원님이 동동 떠가는 꽃신을 보았어요. 귀한 꽃신인 듯한데 누구의 것일꼬? 잠시 뒤 원님이 잔치집에 도착했어요. 한 손에 꽃신을 들고 말이에요. 잔치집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지요. 원님은 곧바로 꽃신의 주인을 찾았어요. 이 꽃신의 주인이 있다면 어서 나와 보시오. 마을 처녀들은 자기가 꽃신의 주인이라며 너도 나도 앞 다투어 나섰어요. 하지만 꽃신이 발에 맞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지요. 팥쥐는 꽃신이 자기 것이라고 바득바득 우기며 억지로 신다가 뒤로 벌렁 자빠졌지 뭐예요. 이제 마을에서 남은 사람은 콩쥐뿐이었어요. 콩쥐는 용기를 내어 원님 앞으로 갔어요. 콩쥐가 꽃신을 신자 발에 꼭 맞았지요. 그제야 콩쥐는 품에서 남은 꽃신 한 짝을 꺼냈어요. 드디어 꽃신의 주인을 찾았구려. 새 어머니랑 팥쥐는 배가 아파 어쩔 줄을 몰랐어요. 원님은 착한 콩쥐를 아내로 맞아들였어요. 그리고 못된 새 어머니와 팥쥐에게는 벌을 내리기로 했지요. 하지만 착한 콩쥐는 새 어머니와 팥쥐를 용서해 주었어요. 잘못을 뉘우친 새 어머니와 팥쥐는 멀리 멀리 떠났어요. 그 뒤로 콩쥐는 원님과 오손도손 행복하게 살았대요. 여기까지입니다. 딸과 어머니 사이에 강한 갈등, 학문적인 용어로는 그 엘렉트라 컴플렉스. 그러니까는 특히 맏딸하고 어머니랑은 강한 갈등을 겪습니다. 막내딸보다는. 그래서 여성성이 더 커지고 문제 해결 능력이 더 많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천재들은 거의 맏딸, 맏아들에서 나왔습니다. 첫 번째 원인은 맏딸은 어머니랑 강한 공격성을 전쟁을 치르면서 여성성이 개발되고, 맏아들은 아버지랑 강한 전쟁을 치르면서 강한 남성성이 개발돼서 세상과 싸움할 줄 아는 것입니다. 살모 엄마쯤이야, 살부 아빠쯤이야. 엄마랑 싸워서 이기고 나갈 때 세상 일을 질서 있게 헤쳐나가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맨 처음에는 어머니가 그 밭을 가는 거, 그럴 때 콩쥐가 자기 안에 소 같은 면이 나옵니다. 우리가 인생 살 때 지금 내가 어떻게 그 일을 했지 할 정도로 소같이 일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애들 두고 박사학위 받을 때는 소 이상으로 죽을 힘을 다해서 극복하고 세상과 싸웠죠. 그 다음에는 뚫어진 독에 물을 붓는 것을 시킵니다. 정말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런데 내 안에 두꺼비 같은 면이 나와서 내가 두꺼비가 돼서 둘어놓아서 독에 물을 차게 합니다. 여성성에서 굉장히 중요한 점이 두꺼비 같은 점입니다. 팔랑새처럼 툭 하면 바깥에 나가고 사치만 부리고 그런 것보다는 두꺼비 같은 점, 미련하지만 음지에서 누가 보든 안 보든 깨진 독에 물 붓는 것처럼 허무한 일이지만 거기에 온갖 정성을 들여서 내 안에 두꺼비가 나와서 내가 두꺼비가 되는 것입니다. 여성성의 첫 번째 점은 앞에서 소 같은 점, 여성성의 소 같은 점이 없으면은 가정생활을 제대로 꾸려나갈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지금 두꺼비 같은 점. 세 번째는 새엄마가 벽시에서 쌀을 골라내라고 합니다. 너무너무 힘듭니다. 그럴 때 새가 돼서, 참새가 돼서 내 안에 새 같은 점, 영적인 면, 이거는 창공을 나르고 질서 있게 가장 작은 일에 정성을 바쳐서 그 벽시에서 나달 쌀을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여성성의 세 가지 중요한 면, 첫 번째가 소 같은 면, 미련하지만 해도 해도 일이 끝나지 않지만 소 같은 면, 그 다음에 두꺼비 같은 점, 그 다음에 새 같은 점. 주위 분위기가 좀 어둡고 무거울 때 참새가 돼서 쫑알쫑알대면서 주위 분위기를 좀 밝게 만드는 거. 새 같은 점, 여성성의 새, 참새 같은 점은 희랍 신화, 그리스 신화에서도 많이 나오는 것입니다.
여자가 가정생활을 하면서 집안일을 우습게 알고 아이들 키는 거를 우습게 알고 바깥에 빠지를 달고 거대 담론을 하는 거대한 장소로 나가요. 집안일을 우습게 알고 이것은 그렇게 바람직한 일은 아닙니다. 남이 볼 때는 대단한 일이나 하는 것 같고 또 기독교에서 보면 큰 은혜나 받은 것 같지만 모래성에 집을 쌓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콩쥐팥쥐 민담에서는 여성성이 어머니랑 공격적인 거, 어머니랑 상호작용을 통해서 여성성이 만들어진다는 거. 이론에서는 맏딸이 더 왕성합니다. 막내딸보다. 그래서 막내딸이 자랄 때는 엄마도 늙은 할머니 같아서 딸들하고 그렇게 크게 싸움하고 큰 기대가 없기 때문에 요구사항도 별로 없습니다. 이론에서는 어머니 없이 자라난 딸, 또 어머니한테 팥쥐처럼 과행복으로 자라난 딸, 결혼하기 전에 툭하면 해외여행이나 가고 좋은 남자 만나려고 명품이나 걸치고 거칠애에 애쓴 팥쥐 경험을 한 사람들, 여성성이 메마르다고 합니다. 여성성은 어머니랑 어떤 어머니랑 상호작용을 하고 치열한 전쟁을 치러냈는가, 이것을 통해서 여성성이 형성된다고 봅니다. 이론에서는. 그러니까는 여성성이 메마르다고 할 때는 자기가 이제 개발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성성의 첫 번째 중요한 점은 다시 요약하면은 소 같은 점. 가정생활을 하려면은 엄청나게 소처럼 일할 게 무지 많아요. 그 다음에 두꺼비같이 미련한 점. 성공한 사람들, 천재들의 특성은 엉덩이가 무겁습니다. 성공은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엉덩이가 무겁고 한자리에 오랫동안 있어야 됩니다. 두꺼비 같은 점은 항상 있어야 됩니다. 또 새같이 작은 일에 충성하고 영적인 언어, 주위 분위기를 밝게 하는 거, 이 세 가지는 여성성의 기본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성들이 자기 자신을 볼 때 소 같은 점, 두꺼비 같은 점, 새 같은 점에서 어떤 점은 지나치게 발달됐고 어떤 점은 모자라는 것을 깊이 자기 자신을 성찰해서 매일매일같이 모자라는 점을 개발하도록 노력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잔치집에 가서 그 신발짝을 만나서 짝을 만납니다. 그 신발은 옛날에 안 나오는 민담이 없습니다. 신데렐라에서도 유리구두, 겨울연가에서도 신발 신겨주는 거, 신발은 궁합 짝을 찾는 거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갖추고 난 다음에 한 남자랑 혼인을 해서 행복하게 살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여성성을 다 갖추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남성이라는 배우자 짝을 만나서 결혼해서 가정을 이룰 때 둘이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콩쥐는 자기 짝을 잘 찾아서 왕자를 만나서 높은 사람을 만나서 행복하게 살았고, 팥쥐는 이런 것들을 소 같은 점, 두꺼비 같은 점, 새 같은 점을 제대로 갖추고 겪어내지 않아서 별로 여성성이 메마르고 행복하게 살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아무리 시대가 초고속 사회로 바뀌고 모든 것이 기계가 대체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여성으로서 갖춰야 될 거, 결혼을 하든 안 하든 이 세 가지 점은 반드시 갖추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동화를 보고 나는 어떤 점이 넘치고 어떤 것이 모자라고 어머니의 어떤 점 때문에 어떤 것이 나는 좀 결핍됐고 어떤 것이 넘치고, 그래서 자기 전체적으로 여성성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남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에 맞추어서 아버지랑 어떤 상호작용, 어떤 그 아주 피가 절절 끓는 그런 공격적인 경험을 치르고 나왔는가를 한번 검토해 보세요. 콩쥐와 팥쥐는 우리나라 옛날부터 내려오는 전래동화고 모든 사람이 읽어야 합니다. 재미로 읽는 것이 아니라 자기 내면을 성찰하는 동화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